안녕하세요. 대한소아청소년정신의학회 공식 유튜브 채널 우리 아이 마음 해결사 우아해입니다. 저는 소아정신과전문의 조성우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은평병원에서 근무하시는 정재오 소아정신과전문의 선생님을 모시고 다양한 발달 영역에서 지연을 보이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발달센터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직영병원인 서울특별시 은평병원에서 소아정신과장 그리고 어린이 발달센터장을 맡고 있는 정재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발달장애 아동들에 대한 조기 개입 그리고 포괄적 개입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서울특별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은평병원 어린이 발달센터에서 주간 어떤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낮병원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지, 어떤 치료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린이 발달센터에서 운영하는 어린이 낮병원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통합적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다양한 분야의 개별 그리고 그룹 치료를 한꺼번에 제공하는 종합 선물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하긴 하지만 어, 그 외에 발달장애 아동들도 치료 대상에 포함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주 사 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각 반 인원이 네 명인데 이제 반이 네 개가 있어서 총 열여섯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반마다 담임 선생님도 계시고 또 보조 인력이 아동당 하나하나 다 따로 배정이 돼 있어서 보호자분들이 상주하실 필요가 없고 마치 어린이집에 다니시는 것처럼 등하원 하시면 됩니다. 간호 선생님도 계시고 안전요원도 배치를 하고 있어서 더욱더 안심하고 치료를 맡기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매일 아이들이 여섯 시간씩이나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여섯 시간 동안 어떤 치료들을 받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치료 영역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언어, 인지학습, 작업, 놀이, 음악, 미술치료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발화 아동의 경우에는 언어치료 대신에 뭐 대체보완 의사소통이라고 해서 뭐 그림으로 소-, 의사소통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수업도 같이 듣게 되고요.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이 각자 맡은 영역은 다 다르시긴 한데 모두가 행동치료적인 원리를 적용을 하기 위해서 따로 뭐 수업도 들으시고 뭐 슈퍼비전도 받고 하고 계시고요. 담임 선생님이 시간도 따로 배정을 받아서 이제 수업을 하시는데 그럴 때는 주로 자조기술 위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 적응 연계 활동이라고 해서 뭐 소풍같이 체험활동 같은 것도 가고 또 병원 안에서 진행하는 일 박 이 일 캠프도 있고요. 또 보호자분들을 위한 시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자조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저를 비롯해서 다른 여러 치료사 선생님들이 보호자 대상으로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치료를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전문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전문가들이 같이 하는 건가요?
저희 센터 소속으로 일하고 계신 선생님들께서 약 스무 명 정도 계시거든요. 뭐 언어재활사, 학습치료사, 뭐 특수교사, 아동발달 증진교사, 임상심리사, 작업치료사, 음악치료사, 미술치료사, 그리고 또 간호사 선생님까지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께서 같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서울시 직영 병원이다 보니까 그 뉴딜 일자리라고 해서 일, 이 년 정도 저희랑 같이 일하고 배우시다가 또 다른 기관으로 저희도 연계해드리는 그런 교육적 목적의 역할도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에만 열 명 정도가 배정돼서 저희랑 같이 해주시고 계시고, 정식 치료 인력은 아니지만 뭐 사회복무 요원이라든지 뭐 공공근로, 안전요원 등등분까지 포함하면은 약 사십 명 정도 규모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덕분에 이제 아이들이 치료를 받을 때 어른 한 명 이상은 꼭 옆에 붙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또 치료의 질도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인력 안에서 소아정신과 의사의 역할은 과연 어떤 걸까요?
어, 저는 현재 저희 병원에서는 유일하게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이고요. 뭐 발달센터 운영에도 제가 원래 관심이 많았어서 지금은 소아정신과장과 어린이 발달센터장을 같이 맡고 있습니다. 그 치료사 선생님들께서 각각의 오케스트라 단원이라고 한다면 제가 지휘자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의를 한 달에 한 번 하는데 회의에서 센터 운영의 방향성도 정하고 또 필요하다면 아이들 각각에 대해서 어떤 개입을 할지 같이 이야기로 나누고 있고요. 또 보호자분들과 치료 경과라든지 궁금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면담도 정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아이들이 의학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 제가 가서 우선 먼저 확인한 다음에 가까운 소아과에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주치의이기 때문에 직접 처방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치료 프로그램, 환경 아마 이용하고 싶으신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래도 어떤 상태의 아이들, 또 어떤 아이들이 여기를 이용을 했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어, 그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린이 낮병원의 경우에는 저희가 만 삼 세에서 오 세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연속해서 이 년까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년 저희 프로그램을 하고 학교에 입학하는 걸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네 명이 한 반이 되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짝그룹이나 네 명 이상의 대그룹 치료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치료를 집중적으로 받는 것이 좀 더 우선시되는 경우에는 저희에게는 좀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교육진단 검사라는 걸 해서 그 발달 연령이 비슷한 친구들을 같은 반으로 묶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지원 의사가 있는 친구들을 저희가 여름부터 미리미리 모집을 해서 이제 가을에 같이 평가를 한 다음에 반 편성을 통해서 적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아이들을 선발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발, 어린이 발달센터 안에 낮병원도 있지만 또 다른 어, 치료 프로그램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다른 치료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운영하는 대표적인 그룹 치료로는 모아애착 그룹이나 인지사회성 그룹, 또 자폐 스펙트럼 장애, 그리고 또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을 위해서 사회성 그룹, 또 언어기술 그룹, 대소동작 그룹 등등이 있고요. 또 학교생활 관련해서 학교 준비반, 또 학교 적응반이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단기 프로그램으로 봄맞이 학교라는 걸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친구들의 대상으로 하는 사회성 훈련, 어, 구체적으로 어떤 커리큘럼으로 얼마만큼 기간으로 좀 진행을 하는지 어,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자폐 스펙트럼 친구들을 위한 사회성 훈련은 약 일 년간 진행이 됩니다. 보통 초등학교 저학년 위주로 하고 있고요.
네 명이나 혹은 그 이상으로 그룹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회적 상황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연습을 하게 되고요. 또 또래 친구들과의 상호작용, 의사소통 기술 같은 것도 연습을 하기 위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음이론이라고 하죠. 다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에서 추측하는 것도 이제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에게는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아까 또 말씀하신 또 학교 준비반, 또 학교 적응반, 봄맞이 학교 이런 프로그램들도 좀 궁금한데 대략적으로 어떤 프로그램들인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학교에 적응을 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교실처럼 책상도 놓고 의자도 놓고 앞에 담임 선생님이 계시고 뭐 이런 환경으로 저희가 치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역시 이것도 일 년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준비반은 학교 가기 전해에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학교 적응반은 일 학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주 이 회 사십 분짜리 이 교시에 보호자 상담까지 총 한 번에 구십 분 구성으로 하고 있고, 지금은 최대 여섯 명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주 기초적인 학습을 위한 뭐 착석부터 주의 집중, 그리고 규칙 따르기, 또 과제 수행하기 등등을 연습을 하고 있고요. 또 기본적인 어휘나 수개념 같은 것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학교가 아이들에게는 첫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뭐 선생님에게 어떤 부탁을 하거나 요구를 하거나 자기 주장을 하거나 이런 것도 당연히 배워야 되고요. 또래와 적절하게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그 놀이기술 같은 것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제가 알기로는 발달센터에서 개별 치료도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동 청소년을 위해 개별 치료 프로그램은 또 어떤 것들이 운영되고 있나요?
당연히 저희가 개별 치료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언어치료, 인지학습치료, 그리고 작업치료, 감각통합치료, 놀이치료, 심리치료, 음악치료, 미술치료 등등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개별치료를 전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은평 칸타빌레라고 해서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처럼 아이가 직접 다니고 있는 기관으로 저희가 직접 나가서 선생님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또 청소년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을 위한 인지행동치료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을 키우는 보호자분들을 위해서 교육 시간도 따로 마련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말을 하다 보니 굉장히 많은 걸 저희가 하고 있었네요.
끝으로 자녀 발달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신 부모님들에게 한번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그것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선택할 것도 많고 또 내 아이의 상태 그리고 현실적인 상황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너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너무 많거든요. 혼자 고민하시기보다는 꼭 전문가와 같이 상의를 하셔서 최선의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발달 수준에 맞춰서 그때그때 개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긴 여정이 될 수 있거든요. 보호자분 스스로를 먼저 챙기셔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소아청소년정신의학회 공식 유튜브 채널 우리 아이 마음 해결사 우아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